예, 이제 BCT 교육영상 브래들리 전차장석 팔 편. 자, 이제 전차장석을 앉으려면은 여기 운전석 해치 뒤쪽에 해치 하나 더 있을 텐데, 이 해치 왼쪽에 보시면은 또 하나의 해치가 있을 거예요. 이제 얘를 열면은 이렇게 자석 하나 나오는데, 앉으시면은 여기까지 전차장석이고, 전차장석은, 전차장석은 이제 기능이, 자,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카메라 같은 게 달려있을 텐데, 이제 이걸로 F를 누르면은 이렇게 조준이 가능합니다. 이 조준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클릭으로 방향 전환을 할 수 있고, 이제 확대 축소 가능하죠. 마우스 휠로 음, 확대 축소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에이브람스의 기능처럼 여기 이제 헌터킬러 체계라고, 아 잠시만요. 헌터킬러 체계라고 이제 포수에게 명령을 내릴 때 그 이제 유용히 사용할 수 있는데, 헌터킬러 체계가 뭐냐, 일단 어, 에이브람스 포수, 아니 전차장석에서 제가 말씀을 해드렸는데, 헌터킬러 체계가 이제 전차장석에서 T키를 누르면은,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화면에서 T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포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음, 지금 T키 누르고 있는 거고, 이렇게 방향 전환이 가능한데, 다만 이제 좌우로 방향 전환이 가능하다면 이거는 상하로는 이제 방향 전환이 불가능하고, 그래서 이제 대략적인 위치만 다시 나타내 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F 누른 상태에서 N키를 누르면 이렇게 열선이 가능하고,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전차장석 편은 끝났고요. 이제 전차장석의 기능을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전차장석에서 이제 F 눌러서 뭐 적 관측한 다음에 이제 포수한테 적이 몇 도 방향에 있는지 알려주고, T키로 이렇게 헌터킬러 체계를 이용해서 목표를 표시해주고, 이제 어, 발사 명령을 내리고 적을 괴멸하는 그런 역할입니다. 음, 그런 역할이고요. 다만 이제 공격 수단은 없습니다. 공격 수단은 없고 그냥 관측용 카메라와 헌터킬러 체계가 다 있고요. 이렇게 브래들리 전차장, 전차장, 전차장석 기능 다 끝났고요. 이상입니다.